안녕하세요. 강소의 주인입니다. 지난주 인터넷 Discord 채팅방에서 유출된 구글 엔지니어의 보고서는 인공지능 관련 업계와 기술 전 분야에 거대한 충격파를 던졌습니다. 오월 사일 저 역시 해당 보고서를 살펴봤는데요. 인터넷에 게재된 보고서에는 주석을 통해 Discord 공개 채팅방에서 유출되었음을 확인하고 구글 연구원이 작성했으며 일반 공개가 허가되었다고 설명하였습니다. 또한 이것은 구글의 공식 보고서가 아닌 개인적인 의견과 개인적인 보고서임을 밝혔습니다. 저는 이 보고서를 꼼꼼하게 두 번이나 읽어보았고 그 내용은 지금까지 접한 논문이나 보고서들 중 가장 흥미로웠습니다. 그러나 영문 글의 표현이 매끄럽지 않아서 확실히 구글의 공식 보고서는 아니며 글쓰기에 능숙하지 않은 엔지니어가 개인적으로 작성한 것으로 추정됩니다. 구글 연구원이란 진실성에 대해 확신할 수는 없지만 이 보고서의 내용은 여러분이 숨막히게 변화하고 발전하는 인공지능 분야에 대한 이해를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 자료를 자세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채널을 오랫동안 시청해 온 분들은 알 수 있겠지만 제가 지금까지 주장해 온 것과 이 보고서의 내용이 상당히 비슷한 점이 많아 흥미롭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구글 연구원인지는 모르겠으나 제가 생각해온 인공지능 산업에 대한 분석과 비슷한 관점을 가진 사람이 있다는 것이 신기하게 느껴집니다. 다만 조금 씁쓸한 건 제 채널에서 먼저 주장을 해도 큰 관심을 받지 못했지만 구글 연구원이 유출한 것으로 알려지자 인터넷이 떠들썩해진 것입니다. 그렇지만 괜찮습니다. 여러분이 이 영상을 찾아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만으로 감사하기 때문에 말이죠. 이 보고서 제목은 We have no moat and neither does OpenAI, 번역하면 우리는 방어벽이 없다. 그리고 OpenAI도 마찬가지다 입니다. 이 제목만으로도 이 보고서가 주장하려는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인공지능 산업의 경쟁력과 미래에 대한 중요한 시사점을 얻을 수 있을 것입니다. 보고서의 주장은 인공지능 분야에서 현재 OpenAI의 chatGPT가 선두주자이지만 결국에는 승자는 OpenAI나 구글이 아닌 Open Source 커뮤니티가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Open Source 커뮤니티가 승자가 될 가능성, 아니 확신을 가질 수 있는 이유를 설명해 보겠습니다. 올해 삼월 초 Open Source 커뮤니티에서 엄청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바로 페이스북의 새로운 이름인 Meta의 LLaMA가 유출된 것입니다. 유출된 LLaMA는 instruction, 대화 튜닝, 알엘에이치에프도 포함되지 않았지만 커뮤니티는 즉시 LLaMA의 중요성을 인지하였고 이를 통해 거대한 혁신의 물결이 시작되었습니다. 과거에는 인공지능 개발에 수년이 걸리던 시간이 이번 사건 덕분에 불과 한 달 만에 이루어졌습니다. 이제는 하루 단위로 기술 발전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초기 LLaMA의 유출로부터 겨우 십 일 만에 저렴한 라즈베리 파이 single board 컴퓨터에서 구동이 되었습니다. 비록 속도는 느리고 활용도가 제한적이었지만 이는 Open Source 인공지능 혁신의 시발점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불과 하루 만에 스탠포드 대학에서는 Alpaca가 공개되었습니다. Alpaca는 인공지능 시스템을 개인용 컴퓨터에 엔비디아 알티엑스 사공구공 디스플레이 카드에 설치하여 사용 가능하게 했습니다. 이로 인해 누구나 인공지능 서버를 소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뒤이어 맥용 버전이 개발되었고 단지 삼백 불의 비용으로 백삼십억 개의 파라미터 모델이 만들어졌습니다. 삼월 이십팔일에는 지피티 쓰리보다 뛰어난 Cerebras 서버가 출시되었고 이로 인해 더 이상 Meta의 LLaMA에 의존할 필요가 없어졌습니다. 또한 multimodal 훈련을 단 한 시간 만에 완료하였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발전이 겨우 십오 일 만에 이루어진 겁니다. 사월 삼일에는 유씨 버클리에서 chatGPT와 유사한 Open Source 프로젝트인 코알라를 무료로 제공하게 되었고 사용자들이 거의 절반에 가까운 비율이 chatGPT보다 더 우수하다고 평가하였습니다. 이 모델에 들어간 비용은 단 백 불이었습니다. 사월 십오일에는 오픈 어시스턴트가 사용자들의 알엘에이치에프, 즉 사용자 피드백을 통해 훈련되는 모델을 발표하였습니다. 이러한 빠른 발전 속도를 듣고 가슴이 터질 듯한 충격이 느껴지지 않나요? 이제 이러한 발전이 가지는 의미를 고찰해 봅시다. 이를 통해 우리는 인공지능 기술의 미래에 대한 이해도를 높일 수 있습니다. 우선 Open source에서의 발전 속도에 주목해야 합니다. 도표를 보시면 삼월에 Meta의 LLaMA가 유출된 이후 지피티 포 수준의 구십이 퍼센트 성능까지 달성하는 데 불과 삼 주가 소요됐습니다. 수천, 수만 명의 Open Source 개인 개발자들이 무료로 참여하여 chatGPT와 구글 바드와의 격차를 신속하게 줄이고 있습니다. Open Source 모델은 빠른 개발 속도, 다양한 맞춤화, 개인 서버 설치 및 사용으로 보안 강화 등의 매력으로 인해 chatGPT와 구글과 경쟁하기가 어려운 수준으로 본 보고서가 평가했습니다. 개발 속도뿐 아니라 오천사백억 개의 파라미터 개발에 구글이 천만 달러를 투자하는 반면 Open Source는 백삼십억 개 모델에 단지 백 불이 소요되며 현재도 구글의 모델을 더 빠르게 추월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인공지능 분야에서는 이제 비밀을 유지하는 것이 어려워지고 과거의 소프트웨어 개발과 판세가 달라짐에 따라 OpenAI와 구글의 대형 모델 개발 방식은 많은 비용과 시간이 소요되는 반면 Open Source의 로라를 사용하는 이백억 개 미만의 파라미터 소형 모델은 우수한 훈련 및 고품질 데이터로 대형 모델보다 더 뛰어날 수 있다는 것이 연구원들에 의해 밝혀졌습니다. 기존의 dataset에 지속적으로 추가되는 방식으로 인공지능의 지식을 쌓아가고 훈련시키는 로라 방식은 구글이나 OpenAI의 모든 데이터를 지우고 처음부터 훈련을 시작하는 방식보다 더 강력하게 작용합니다. 이제 고품질의 인공지능 서버를 구축하기 위해 구글이나 OpenAI의 도움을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Open Source를 통해 누구나 자유롭게 이용할 수 있으며 단 하루 이틀 만에 훈련을 시킬 수 있고 손쉽게 나만의 업무용 인공지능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많은 비용과 시간을 들이지 않고도 곧 각 가정마다, 아니 노트북마다 지피티 포 수준의 인공지능 서버가 설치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러한 현상을 살펴보면 구글과 OpenAI가 Open Source의 개발 속도와 다양성을 따라잡기가 어려울 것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결국 구글은 Open Source와의 협력을 통한 비즈니스 모델이 유일한 생존 수단이라고 주장하며 OpenAI도 구글과 비슷한 처지에 놓일 것이라고 전망합니다. 역설적으로 이런 개발의 붐 혜택은 LLaMA 유출 사태로 인해 Meta에게 돌아갈 가능성이 있다는 주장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Meta는 전 세계의 수만 명의 무료 노동력을 확보하게 되었고 Open Source를 통해 발전한 제품을 상용화하는 것은 저작권을 가진 Meta만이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혹시 이러한 상황을 미리 고려해 Meta가 유출을 고의로 한 걸까요? OpenAI의 chatGPT와 구글의 바드의 취약점은 인공지능 시스템이 사회적 문제를 야기하거나 그 부담을 줄이기 위해 많은 제한을 적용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만약 Open Source 모델은 어떠한 제한도 없이 사용할 수 있고 내 컴퓨터에서 작동하기 때문에 보안 문제도 해결이 되고 또 무료라는 이점이 있습니다. 그렇기에 누가 구글이나 OpenAI에 비용을 지불해 사용하겠다는 의문이 제기되며 저 역시 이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최근 인공지능 붐으로 인해 유튜브와 인터넷에서는 관련 정보가 즐비합니다. 유튜브에는 다양한 인공지능 프로그램과 도구를 소개하는 영상들이 많이 있죠. 이러한 기술들은 현재 발전 과정의 과도기적인 단계이기에 금방 사라지고 새로운 기술이 등장할 것이라는 것을 인식하고 이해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숲속의 나무와 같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인공지능의 미래를 이해하려면 나무가 아닌 숲 전체를 보고 이해하는 것이 바람직한 접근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는 저희 채널에서 항상 추구하고 또 강조하고 있는 방향이기도 합니다.
유출된 보고서를 통해 깨닫게 된 것은 Open Source가 현재보다 훨씬 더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단지 몇 개월 안에 개인 컴퓨터마다 지피티 포 또는 그 이상의 성능을 가진 인공지능 서버가 설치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 보고서는 OpenAI와 같은 폐쇄적인 정책이 결국 실패로 이어질 것이며 구글은 Open Source 커뮤니티와 협력하여 대화를 통해 선두주자의 위치를 확보해야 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더 나아가 인공지능 모델에 대한 통제를 포기해야 한다는 주장까지 제기하고 있습니다. Microsoft가 백억 달러를 OpenAI에 투자하여 통제 모델에 동참했음에도 구글이 정책을 수정해 Open Source와 협력하게 될지 그 발전 방향이 매우 흥미롭습니다. 터미네이터 영화에서 미래의 로봇팔을 획득한 사고로 스카이넷이 탄생한 것처럼 인공지능의 상상 초월한 발전의 계기가 LLaMA의 유출로 이루어질지 모릅니다. 몇 년 후에 돌이켜 이천이십삼 년을 생각하면 과연 그 시기가 그러한 변화의 시작이었다고 고-, 동감할까요? 본 영상을 통해 개인과 업무 환경에서 인공지능을 효율적으로 활용하고 적용하는 방법을 배우고 이해하시길 기대합니다. 여러분의 가정에서 웃음과 행복이 끊임없이 넘치는 모습을 바라며 빠른 시일 내에 다시 찾아뵙는 날을 고대하겠습니다. 항상 건강을 유지하시기를 당부드리며 안녕히 계세요.